반갑습니다. 정프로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본 야구는 국내 야구보다 변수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발 투수진 반면 타선진만 알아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정프로 소통방에서는 1차, 2차, 3차까지 분석을 끝낸 후 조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조합픽 당첨 확률이 80% 이상이며 참여만 하셔도 많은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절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거짓된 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니폰햄 대 라쿠텐. 니폰햄과 라쿠텐의 시리즈 1차전. 니폰햄은 기타야마 겐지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7지 7W4L ERA 1.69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5.2이닝 3실점을 기록했다. 라쿠텐은 쇼지 코세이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7지 3W ERA 2.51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오릭스를 상대로 5이닝 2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기타야마 겐지가 등판하는 니폰햄 쪽에 힘이 실린다. 니폰햄은 앞선 시리즈에서 세이부를 상대로 1무 1패를 기록했다. 라쿠텐은 앞선 시리즈에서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다. 앞선 시리즈에서의 결과는 라쿠텐이 나았다 볼 수 있을지 몰라도 최근 라쿠텐 역시도 흐름은 좋지 못하다. 최근 마운드에서의 안정감은 니폰햄이 뛰어나고 타격 컨디션은 라쿠텐이 좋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라쿠텐 타선이 기타야마 겐지를 만나 고전할 가능성이 상당하다. 두 팀 모두 하루의 휴식을 취했고 총력전을 펼칠 여건이 만들어졌다. 결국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것이 유력하며 선발 싸움에서 유리하고 마운드 높이에서 우위를 점하는 홈팀 니폰햄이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추천 배팅 니폰햄 승, 언더. 두 번째 경기, 세이부 대 오릭스. 세이부와 오릭스의 시리즈 1차전. 세이부는 다카하시 미츠나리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8지 5W6L ERA 2.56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지바롯데를 상대로 8이닝 무실점 QS 플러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오릭스는 구리 아렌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20지 8W8L ERA 2.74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라쿠텐을 상대로 5이닝 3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투수전을 기대케 하기에 충분한 매치업이다. 세이부는 앞선 시리즈에서 니폰햄을 상대로 1승 1무를 기록했다. 오릭스는 앞선 시리즈에서 지바롯데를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다. 두 팀 모두 앞선 시리즈에서의 결과가 나쁘지 않았지만 연승이 마감된 오릭스보다는 세이부의 분위기가 조금은 더 낫다 볼 수 있다. 특히 세이부는 최근 마운드에서의 위력이 가공할 만한 수준이다. 금일 경기 역시 다카하시 미츠나리가 등판하기에 충분히 계산이 서는 야구를 할 수 있다. 타격감이 아쉽긴 하나 접전 승부와 클러치 상황에서 보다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스코어링 포지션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이다. 오릭스의 경우도 전체적인 지표 자체는 나쁘지 않다. 허나 최근 선발진은 크게 흔들리고 있으며 금일 등판하는 구리 아렌도 사실 직전 등판 일지는 썩 좋지 못했다. 게다가 올 시즌 원정 등판에서는 확실히 부진하다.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하던 타격감까지 식은 모습을 보였다. 세이부 마운드의 최근 힘을 생각하면 오릭스 방망이가 고전할 가능성이 적지 않다. 접전 승부가 예상되나 끝내 홈팀 세이부가 오릭스를 상대로 신승을 거둘 것이다. 추천 배팅 세이부 승, 언더.
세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소프트뱅크. 지바롯데와 소프트뱅크의 시리즈 1차전. 지바롯데는 오스틴 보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8지 2W7L ERA 3.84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세이부를 상대로 6.1이닝 3실점 QS를 기록했으나 패전을 떠안았다. 소프트뱅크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7지 9W6L ERA 3.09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세이부를 상대로 7이닝 2실점 QS 플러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등판하는 소프트뱅크 쪽에 힘이 실린다. 지바롯데는 앞선 시리즈에서 오릭스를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다. 소프트뱅크는 앞선 시리즈에서 라쿠텐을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다. 최근 마운드 지표는 지바롯데가 좋고 타격 지표는 소프트뱅크가 좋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선발 싸움에서도 소프트뱅크가 유리한 만큼 마운드도 소프트뱅크가 뒤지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타선의 짜임새와 마운드 높이 등 투타 전력도 분명 소프트뱅크가 우위에 있다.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선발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타선과 불펜 모두 힘을 더하며 소프트뱅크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야쿠르트와 히로시마의 시리즈 1차전. 야쿠르트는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3 GW3L ERA 2.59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한신을 상대로 6이닝 1실점 비자책 QS를 기록했다. 히로시마는 모리 쇼헤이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8지 5W5L ERA 3.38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주니치를 상대로 7이닝 2실점 QS 플러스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결코 어느 한쪽으로 크게 기운다 보기 쉽지 않다. 야쿠르트는 앞선 시리즈에서 주니치를 상대로 1승 2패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다. 최근 7경기에서 단 1승뿐이 없을 정도로 좋지 못한 행보가 계속되고 있다. 히로시마는 앞선 시리즈에서 요미우리를 상대로 시리즈 sweep에 성공했고 동시에 4연승에 성공했다. 앞선 시리즈에서의 결과를 비롯해 최근 흐름과 분위기 모두 히로시마가 좋다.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투타 지표 및 투타 밸런스까지도 히로시마가 뛰어나다. 물론 야쿠르트도 타카나시 히로토시만큼은 호투가 기대된다. 허나 타선과 불펜 싸움에서는 확실히 열세다. 모리 쇼헤이가 선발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타선과 불펜 모두 힘을 더하며 원정팀 히로시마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내고 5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추천 배팅 히로시마 승, 언더.
다섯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주니치. 요코하마와 주니치의 시리즈 1차전. 요코하마는 안드레 잭슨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20지 9W6L ERA 2.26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요미우리를 상대로 5.2이닝 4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주니치는 야나기 유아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9지 2W2L ERA 1.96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히로시마를 상대로 6이닝 3실점 QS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투수전을 기대케 하기에 충분한 매치업이다. 요코하마는 앞선 시리즈에서 한신을 상대로 1승 2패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다. 그나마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연패를 벗어난 것이 위안이었다. 주니치는 앞선 시리즈에서 야쿠르트를 상대로 2승 1패 위닝 시리즈를 따냈다. 시리즈 첫 판에서 패했으나 이후 내리 2승을 따냈다. 앞선 시리즈에서의 결과를 비롯해 흐름과 분위기 모두 주니치가 좋다. 물론 주니치도 타격에서의 아쉬움은 있다. 허나 2연승 기간 접전 승부에 강한 면모를 보였고 스코어링 포지션에서 보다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이었다. 기본적으로 선발, 구원 가리지 않고 마운드에서의 위력이 대단히 좋다. 오늘 경기 역시도 야나기 유아가 등판하는 만큼 계산이 서는 야구를 할 수 있다. 요코하마 역시도 마운드 안정감은 좋다. 허나 상대적으로 마운드 지표에서 주니치보다는 약간 떨어진다. 최근 타격 컨디션도 확실히 좋지 못하다. 물론 안드레 잭슨 카드는 상수라 볼 수 있지만 직전 등판 일지가 좋지 못했고 홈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이 한 점가량 올라간다는 점을 비추어 봤을 때 야나기 유야보다는 살짝 떨어진다고 볼 수 있다. 접전 승부가 될 것임에 분명하지만 끝내 시리즈 첫 판은 주니치가 가져갈 것이다. 추천 배팅 주니치 승. 여섯 번째 경기 한신 대 요미우리. 한신과 요미우리의 시리즈 1차전. 한신은 오타케 코타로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1지 6W2L ERA 2.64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히로시마를 상대로 4이닝 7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요미우리는 야마자키 이오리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9지 9W3L ERA 1.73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한신을 상대로 4이닝 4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투수전을 기대케 하기에 충분한 매치업이다. 한신은 앞선 시리즈에서 요코하마를 상대로 2승 1패 위닝 시리즈를 따냈다. 다만 시리즈 마지막 경기서 패하며 4연승이 마감된 것은 분명 아쉬웠다. 요미우리는 앞선 시리즈에서 히로시마를 상대로 스윕패를 떠안았고 동시에 4연패 수렁에 빠졌다. 앞선 시리즈에서의 결과를 비롯해 최근 흐름과 분위기 모두 한신이 좋다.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투타 지표 및 투타 밸런스까지도 한신이 뛰어나다. 물론 요미우리도 야마자키 이오리 카드는 확실한 상수이며 실제로 호투가 기대된다. 허나 문제는 4연패 기간 경기력을 돌이켜봤을 때 타선과 불펜을 마냥 신뢰하기 쉽지 않다. 오타케 코타로의 호투와 타선 그리고 불펜의 활약을 합작해 홈팀 한신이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추천 배팅 한신승, 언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